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멘토입니다.
예, 아모레퍼시픽 11만 3,500원에 5%.
네. 네. 아, 힘드시죠, 이거? 좀 많이 힘드시죠, 시청자님?
예, 예.
아이고, 예, 많이 힘드신 것 같아가지고 목소리에도 좀 많이 힘드신데 이 종목 많이 걱정되시죠, 지금?
너무 많이 내려왔어. 예,
이 종목은 제가 그러면 간단하게 설명만 드릴게요. 저는 화장품주 쪽은 굉장히 좋게 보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게 바닥 라인까지는 지금 추세가 꺾여서 조금은 내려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한 85,000원, 86,000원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는데 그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매수가 단가가 그렇게 높진 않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넓게 보면 현재 요 빨간색 선이 시청자님 매수가 단가시거든요. 여기 제가 동그라미 표시해 드릴게요.
예, 예,
여기 매수가 단가인데 지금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지 않으세요?
예, 예,
그렇죠? 왜냐면 얘가 원래 30만 원까지 갔던 종목인데 지금 10만 원 초반대에 사셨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밑에는 지금까지는 한 85,000원 선까지, 85,000원 선까지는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은 차트로 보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는 바닥을 잡아줄 확률이 되게 높아요. 아모레퍼시픽이라는 회사가 뭐 회사 실적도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단지 지금 중국에 대한 이슈 때문에 아모레퍼시픽이 많이 공격을 받고 있는데 사실은 아모레퍼시픽은 미주 쪽이나 프랑스 쪽이나 유럽 쪽으로 시장을 많이 돌려놨어요. 돌려놨기 때문에 그냥 시장의 상황, 시장의 분위기 때문에 많이 빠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85,000원짜리에서 차라리 자리를 잡으면 거기서 추가 매수를 대응하시는 자리로 보고 거기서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지금처럼 좀 상담을 진행해 드릴게요.
예, 예, 85,000원까지 내려가겠습니까?
네네네. 네, 지금은 거기까지는 좀 열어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예, 그러면 언제쯤 본전이라도 할까요?
네. 아, 그러니까 그 시간까지 제가 예측해드리면 참 좋은데 지금은 떨어지는 와중이라서 뭐 당장 다음 달에 갑니다, 다음 분기에 갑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이게 시간을 조금 주실 수 있다면 85,000원 라인에서 자리를 잡고 올라오기 시작하면 또 금방 올라오거든요.
예, 예,
근데 시간이 언제다라고까지는 얘기 드리기는 조금 쉽진 않겠네요, 시청자님.
예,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까?
걱정은 안 해주셔도 돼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그러면 85,000원에서 추가 매수 좀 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85,000원 내려오면 그때 다시 전화를 주세요. 그때 딱 내려왔다 그래서 바로 사지 마시고 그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에요.
예,
그때 상황과 수급과 뉴스와 시장 분위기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때 내려오면 다시 전화 주시면 제가 그때 다시 친절하게 상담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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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힘내시고요.